죽음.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여정이지만 의사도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. 과학이 밝힌 죽음의 5가지 사실. 죽음은 갑작스럽지 않습니다. 심장이 멈추기 전 소화부터 멈추고 호흡도 느려지며 몸은 서서히 꺼져갑니다. 호흡이 이상하게 변합니다. 숨을 쉬다 멈추는 체인스토크스 호흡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. 마지막까지 남는 감각은 청각. 죽기 직전까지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말 지금 전해주세요. CPR 성공률은 낮습니다. 드라마처럼 쉽게 살아나지 않아요. 병원 밖에서는 성공률이 10%도 안 됩니다. 마지막 순간 뇌가 깨어납니다. 죽기 직전 뇌파가 급격히 활동하면서 기억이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죽음은 두렵기보다 이해가 필요한 주제입니다. 이런 정보 더 알고 싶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